안녕하세요. 그냥영어 개인 과외를 운영하고 있는 찐제인쌤입니다. 제가 영어 채널을 시작하게 된 계기로 제 소개를 먼저 해볼까 합니다. 저는 사실 올해 이십삼 년 기준으로 십팔 년 차 직장인이고 전자 프로그래머입니다. 저는 많은 사람들과 어울리기보다는 혼자 생각하고 뭘 만들고 몇 날 며칠 고민하고 문제를 해결하는 그런 내향적인 사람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영어 과외로 상대를 가르치는 일을 하게 되었는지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많이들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영어 전공 아닌 사람이 게다가 내향적이고 해외에 나가본 적도 없고 일도 프로그래머였으면 늦게까지 일해서 시간의 여유도 없었을 텐데 언제 영어 공부를 해서 잘하게 되었느냐는 질문을 여러 번 받았습니다. 처음에는 저도 남들처럼 영어를 잘하고 싶은 마음에 토익 시험을 준비하면 영어를 강제로 공부하게 되니까 실력이 늘겠지, 네이티브 스피커에게 직접 배우면 늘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여기저기 알아보며 방황도 많이 했었습니다. 그런데 계속 막연한 생각만 하고 시간도 일정하게 내지 못하는 상황이다 보니 혼자서 무료 강의를 듣거나 가끔 책을 사서 시간 날 때 읽어보는 정도로 남들처럼 평이하게 공부하면서 세월을 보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늘 제 실력은 제자리였습니다. 여러 번 시행착오를 겪어보신 분들은 저와 같은 공감을 하실 거예요. 그러면서 나중에 깨달은 것이 하나 있었습니다. 나에게 잘 맞는 방법을 찾아야 효과가 있다는 사실을 말이죠. 이거 좋다 저거 좋다에 휘둘리지 말고 어떻게 하면 일관성 있게 영어를 꾸준히 공부할 수 있을까를 생각하다가 저는 책 읽는 걸 좋아해서 미드 같은 영상보다는 읽기를 선택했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책을 한 권 보려는데 그 책이 외국인 저자일 경우 번역본이 아닌 원본을 읽으면 어떤 느낌일까가 궁금했던 그런 성향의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호기심만 들었지 그때 당시에 제가 원본을 읽으면 세월아 네월아 읽어야 하니 엄두가 나지를 않아서 읽지는 못했고 생각만 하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생각만 생각만 하다가 안 되겠다 싶어서 조금씩 공부한 내용을 기록하고 정리하고 그 다음날에도 기록하고 정리하고 하면서 조금씩 데이터가 쌓였고 그러다 보니 여러 방법을 생각한 끝에 제대로 많은 읽기를 통해서 스피킹을 할 수 있구나를 알게 되었습니다.
무작정 따라 읽기 방식의 읽기가 아니라 좀 더 체계적으로 읽기를 하나하나 들여다보면서 천천히 생각해보면서 머릿속으로 그림을 그려보면서 진행했습니다. 하루에 목표 몇 장 읽는 것에 연연하지 않았어요. 하루에 한쪽 읽어도 되고 반 페이지 봐도 되고 두 줄만 읽어도 감동받거나 깨닫는 사항이 있으면 그걸로 기억을 했다가 회사에서 이메일에 적용해 보거나 회의 때 써먹어 보거나 아니면 이도저도 그럴 일이 없으면 저 혼자서라도 중얼대고 머릿속에 상황극을 막 벌여놓고 상상 속에서 얘기를 하곤 했습니다. 한 문장에 집착을 한 적도 있었고요. 애착을 느낀 적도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말과 영어의 관계에 대해서도 좀 들여다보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네이티브 스피커가 하는 말이 어떠한 형태로 많이 쓰이는지 자연스럽게 익힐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어, 사내의 연초 진급 시기가 도래했는데 영어로 고민하는 선배가 있었어요. 영어와 진급이 무슨 관계지? 하고 의문이 생기시는 분도 계실 겁니다. 사실 제가 다녔던 회사는 진급이 되려면 회사가 정해놓은 영어 스피킹 점수 이상을 맞아야 진급 대상에 오를 수 있었거든요. 다른 건 다 되는데 이놈의 영어 때문에 발목이 잡힌 제 선임이 고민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 당시에 그분이 일은 잘하셔서 저는 그분에게서 저의 부족한 일을 배우고 싶은 마음에 제가 먼저 제안을 해봤습니다. 제가 영어 가르쳐 드릴 테니 저도 어떠한 일 좀 가르쳐 주십시오 라고 말이죠. 그분이 호기심이 들어서인지 바로 그러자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회사에 늦게나마 일 대일 개인 과외 수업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내향적인 제 성향에 일 대일 수업도 안성맞춤이었고요. 전적으로 맞추다 보니 영어 학습자를 바라보는 눈도 기를 수 있었고 무엇보다도 이해가 잘 된다는 칭찬을 듣게 되면서 저도 모르게 가르쳐주기 위한 공부를 더 열심히 하게 되었습니다. 그때 당시에 그분은 아신 거죠. 저를 칭찬해서 빨리 영어를 습득하여 실속을 챙겨야 자기가 바라는 바를 이룰 수 있다는 사실을 말이죠. 저는 그분의 꿰매에 빠져서 목표를 이룰 수 있도록 도와드렸고 덕분에 저도 그분의 일을 가까이에서 배울 수 있었습니다. 틈틈이 일 대일 개인 과외를 하면서 많은 사람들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 다들 영어 초보라고 하셨던 분들도 사실 초보이신 분들은 한 분도 안 계셨습니다.
대부분 자기 자신을 과소평가를 하시더군요. 토익 팔백오십 점이 넘어가시는 분들도, 영어로 논문을 준비하시는 대학원생도, 영어 자기소개서를 준비하고 영어 면접을 준비하시는 취준생 분들도, 직장에서 중간 리더로 영어 회의를 진행해야 하시는 분들도, 아이 영어 교육의 보조 역할로 방과 후 영어 숙제를 봐주고 싶어 하시는 주부님들도, 영어권 세상을 돌면서 마음껏 여행을 다니고 싶어 하시는 부모님 세대도 하나같이 다 공통적인 고민 일 위가 영어 스피킹이었습니다. 이게 잘 안 되니 저한테까지 찾아오셨을 거예요. 우리가 알고 있는 시중의 영어 학원이나 영어 앱, 온라인 동영상 강의, 관련 교재들 정말 많이 접하셨을 텐데 제 홈페이지에 방문하셔서 제 이력을 알고 궁금하신 분들이 감사하게도 꽤 많이 문의를 해주시기도 하셨습니다. 영어 스피킹을 위해서 저도 각자 수강생 분들께 상황에 맞게 봐드리고 하면서 공통적인 훈련법을 통해 저의 경험을 바탕으로 유튜브 영상에서 그 훈련을 같이 해보는 연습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느낀 부분과 과외를 하면서 여러 수강생들이 했던 고민을 더해서 이 유튜브를 통해 공부 방향을 나누고자 합니다. 사실 뭔가 하나 배우고 써먹을 수 있을 정도가 되려면 영어뿐만 아니라 하고자 하는 분야에서 한 번은 미친 척하고 몰입을 해볼 필요는 있는 것 같습니다. 배우는 것은 누구나 할 수 있는데 좀 써먹으려고 하는 경지에 가기까지는 좀 깊게 생각하고 행동해야만 한 번이라도 제대로 갈 수 있는 것 같아요. 저는요, 지금 영어를 영어 공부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영어 자체가 제 삶의 일부가 되었거든요. 밥 먹듯이, 운동하듯이, 노래를 듣는 것처럼 저절로 나오는 행동처럼 말이죠. 저는 씨엔비씨 뉴스를 아침에 바쁘면 헤드라인이라도 쭉 훑어보고 모르는 것이 있어 검색을 해보더라도 영어로 검색해서 외국 사이트에 누군가는 그 정보를 어떻게 적어 놓았는지도 보면서 하루를 시작합니다. 편안하게 일 대일 과외 수업 때처럼 앞에 여러분이 있다고 생각하고 깊게, 어, 영어를 하나하나 들여다보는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드린 방향이 여러분에게도 영어 학습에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도 여전히 많이 부족합니다. 하지만 제가 경험했던 시행착오를 조금이나마 덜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진행하는 수업 방식은 아주 간단할 겁니다. 다음 시간에 본격적으로 강의할 때 수업 방식에 대해 설명드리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영어 과외를 지금까지 하면서 수강생들 입장에서 못한 이야기들도 나중에 영상으로 썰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상대자가 없어서 좀 어색하지만 일 대일 개인 과외를 한다는 마음으로 할 테니 끄적일 노트와 연필 한 자루 준비해 주시고 제가 했던 느리지만 하나씩 곱씹어가며 했던 학습법이 어떻게 되는 것인지 보여드리면서 본격적인 수업 다음 시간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